어, 비교는 그렇게 뭐 내용이 많거나 뭐 복잡하거나 뭐 그러지 않아. 그리고 여기 문제 수를 봐도 알겠지만 열한 문제 정도밖에 안 돼. 그렇게 뭐 엄청나게 막 많이 나오거나 우리 그 앞에 분사하고 분사 구문은 문제가 굉장히 많았잖아. 그만큼 많이 나오니까 어, 문항수도 많은 거고 비교는 뭐 그렇게 많지 않아. 보면. 그리고 여기에 비교해서 꼭 알아야 될 거 요 네 가지만 정리해 놨으니까 요 네 가지만 알고 넘어가면 된다. 근데 이 중에서 아마 단어에서 여러 번 본 게 있을 거야. 특히 이런 거. 일 번 비교급 강조해 주는 말. 비교급 강조 다섯 개. 뭐뭐 있었어? 시작.
Much,
Much.
far, still,
Still,
even.
even, 비교급 강조. 어떤 말이 오던지 간에 그 뒤에 비교급이 나오면 훨씬 더 뭐뭐한, 훨씬 더 뭐뭐한. 어차피 이 비교급이 더 뭐뭐한, 더 키가 큰, 더 힘이 센, 더 부유한, 어, 이런 말이 오면 훨씬 더 뭐뭐한, much, far, still, even, a lot인데 혹시 far 앞에 by far가 오는 경우도 있어. 하여튼 뭐 그냥 far가 오든 by far가 오든 똑같아. 훨씬 더 뭐뭐한. 조심할 건 very는 안 된다. Very는 very tall은 돼도 very taller는 안 된다. 어, very는 원급만 꾸며줄 수 있다. 아마 여기 네 문제인가 아마 나올 거야. 그러니까 특히 어, 특히 이게 far 같은 거 나오면 자꾸 습관적으로 far? 거리가 먼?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비교급 앞에 far가 오면 훨씬이야. 훨씬. 해석만 올바르게 하면 돼. 훨씬. 그리고 even 같은 것도 보통 우리가 even 같은 거 만나면 뭐 심지어 뭐 이렇게 뭐뭐조차 이렇게 해석을 보통 하는데 이것도 비교급 앞에 even이 나오면 훨씬 더 뭐뭐한 이거야. 이것도 뭐 많은 아니야. 무조건 비교급 앞에 쓰이면 훨씬이야. 훨씬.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the 비교급 A 주어 동사, the 비교급 B 주동. 그래서 앞으로 이거를 the B, the B라고 부를 거고, 아마 이 중에서 거의 가장 중요한 두 개가 요거야. The 비, the 비. 해석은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더욱 뭐하다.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더욱 뭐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the higher 그러면 이렇게 더. 그래서 the 비교급 A 주동, the 비교급 B 주동. 이거 하면 이거 할수록 더욱 뭐하다. The higher we climb. 우리가 더 높이 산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날씨는 추워집니다. 보통 백 미터당 영 점 칠 도 정도가 더 내려가니까 천 미터 산의 정상에 올라간다 그러면 저 산 밑에보다 한 칠 도 정도가 더 기온이 더 낮지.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그리고 이거는 문장 맨 앞에 the 비교급이 딱 보이면 무조건 the 비, the 비야. 뒤에 the 비 없이 앞에만 the 비 나오는 그런 문장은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문장 맨 앞에 시작이 the 비교급 나오면 아, 이건 무조건 the 비, the 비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되게 구별하기 쉬워. 어, 문장 맨 앞에 the, 반드시 the가 있어야 돼. 없으면 안 돼. The 비교급 나오면 무조건 the 비야. 이건 고등학교 내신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와. 예를 들어 이렇게 이게 어, 소하고등학교 부교재 어, 내용이었는데 뭐 대충 요지가 기업 윤리가 높은 기업의 상품에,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그런 기업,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되게 착한 기업, 환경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소비자의 이익이나 권리도 생각하고 그냥 오로지 그냥 돈벌이만 생각하지 않는 그런 기업의 제품이 좀 더 비싸도 사람들은 흔쾌히 지불할 용의가 있다. 뭐 그런 내용이었거든. 이게 시험에 어떻게 나왔느냐? 이 글을 주고 이거를 요약했을 때 이렇게 나왔다고. 이렇게.
십구 년 이 학기 기말 소하고등학교에 이 글을, 요 지문이잖아. 이 지문, 이 지문 지금 요 지문을 요렇게 한 문장으로 요약했을 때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이 뭐냐 하고 이 점, 이 점, 이 점 합이 육 점으로 나왔다고. 그래서 그때 내가 이렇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내가 아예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요 문장을 잘 기억해 놔라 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나왔다. 한 글자도 안 틀리고 정확하게 나왔다. 그래서 바로, 이, 바로 이거야. 이렇게 the 비교급 A 주동, the 비교급 B 주동 이렇게 나왔잖아. A 하면 A 할수록 더욱 B하다. 요거는 ethically, 윤리적으로야. 윤리적으로 어떤 상품이 더 많이 윤리적으로 만들어지면 만들어질수록 고객, consumer, 고객, 소비자들은 더 높은 가격을, 그리고 이거 알아? Be willing to 원형? 기꺼이 뭐뭐 하다야. 소비자들은 더 높은 가격을 기꺼이 지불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the 비교급 A 주동, 여기도 the higher 이렇게 와야지. 그리고 be willing to pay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이런 식으로. 꼭 이게 아니어도 이게 아니어도 독해에서 the B the B는 굉장히 많이 쓰여. 이게 아니어도. 그래서 반드시 꼭 알아둬라. The B the B. 어디 갔어? 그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배수 as A as B. 배수는 몇 배냐 하는 거야. 몇 배냐. 두 배냐, 세 배냐, 열 배냐 하는 그 배수야, 배수. 두 배는 twice. 그 다음부터는 times. 세 배면 three times. 네 배면 four times. 다섯 배면 five times. 열 배면 ten times. 배수가 오고 먼저 와야 돼, 먼저. 그리고 as A, as B가 오면 어, 이거의 뜻은 요 밑에 있지.
B보다 뭐뭐배 A한, B보다 뭐뭐배 A한 이렇게 배수 나오고 as A as B잖아. 그러면 B보다 그는 나보다 뭐뭐배 세 배 A한 많은 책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걔는 나보다 세 배 많은 책을 가지고 있어. 배수 as A as B. 이거는 그래프 문제 같은 거 할 때 가끔 나와. 뭐 몇 년도는 뭐 몇 년도보다 뭐 몇 배 더 많은 자동차를 수출했다. 뭐 그런 거 할 때 어, 요런 표현이 종종 쓰이니까 그거 위해서 알아두고, 그리고 마지막 비교의 대상은 반드시 명시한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근데 이거 예전에 한번 한 적은 있어. 그때 이거 했었어. 이거 그때 기억나면 좋을 텐데. 아, 호주의 계절은 한국과는 다릅니다. 그치? 지금 호주는 한여름이겠지. 두 번째, 토끼의 귀는 강아지보다 더 깁니다. 세 번째, 서울의 인구는 population, 서울의 인구는 뉴욕보다 더 큽니다. 한국어로 봐서는 이상한 게 안 보인다. 되게 자연스러워. 호주의 계절은 한국과는 달라. 토끼의 귀는 개보다 더 길어. 서울의 인구가 뉴욕보다 더 커. 한국어로 봐서는 이상한 게 안 보여. 하지만 모조리 다 틀렸다. 왜 틀렸냐? 영어에서는 뭐랑 뭐랑 비교할 때, 뭐랑 뭐랑 비교할 때, 뭐랑 뭐랑 비교하는지를 정확히 써줘야 돼. 근데 한국어는 안 써도 돼. 하지만 영어는 뭐랑 뭐랑 비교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도, 알아도 써야 돼. 정확히. 호주의, 봐봐. 호주의 계절이 한국과 다르냐? 호주의 계절이 한국이라는 나라와 달라? 아니잖아. 호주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한국의 봄, 여름, 가을, 가을, 겨울과 다른 거지. 호주의 계절이 한국의 계절과 다른 거지. 그러니까 뻔히 알아도 써야 돼. 한국어는 안 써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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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그냥 이렇게. 대부분 이해하니까 별 문제 없지만 영어는 꼭 써야 한다. 그러니까 여기도 정확히 써야 돼. 이렇게. 호주의 계절은 한국의 계절과 다르다. 이렇게 써줘야 돼. 여기도 토끼의 귀가 개보다 긴 게 아니지. 토끼의 귀가 개의 귀보다 긴 거지. 여기도 한국의 인구가 뉴욕보다 큰 게 아니라 한국의 인구가 뉴욕의 인구보다 큰 거지. 그러니까 뭐랑 뭐랑 비교하는지를 알아도 알아도 정확히 정확히 써야 된다. 근데 보통은 똑같은 단어를 또 쓰기는, 반복하기는 그러니까 보통 이럴 때는 이렇게 안 쓰고 대명사 that을 쓰지. 서울의 인구는 뉴욕의 그것보다 더 큽니다. 뉴욕의 그것보다. 이 그것이 인구지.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수면 that을 쓰고 여기는 지금 복수지, 복수. 복수. 복수일 때는 그때는 this의 복수는 these. 이것, 이것들. 그러면 that의 복수는 뭐야? 현빈, that의 복수.
도.
Those. 그래서 이 자리에는 those. 여기도 those. 이렇게 쓰면 돼. 여기는 단수니까 that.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고. The people in the country. 여기 country는 나라가 아니라 시골이야, 시골. 시골 사람들은 도시보다 더 친절합니다. 시골 사람들이 도시보다 더 친절해. 한국어는 이렇게 써도 별 문제가 없지만 시골 사람들이 도시보다 친절해? 시골 사람들이 도시의 사람들보다 친절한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정확히 써야 된다고. 원래는 이렇게 써야지. people in이니까 여기도 people in 이렇게 써야 된다고. 근데 이것도 복수니까 역시 여기도 those in 이렇게 써줘야 된다. 근데 이게 습관적으로 그냥 슉 읽으면 안 보여. 특히 한국인들 눈에는 안 보인다고, 이상하게. 그렇게 쓰니까 한국어는. 그러니까 항상 뭔가를 비교하는구나. 그러면 정확히 뭐랑 뭐랑 비교하는지가 제대로 표시가 됐는지 그거를 확인해야 된다. 이게 다야. 이게 비교에서 중요한 전부야. 이거 네 가지만 알면 고삼까지 어, 뭐 비교 때문에 뭐 힘들고 그런 일은 없다. 다시 비교급 강조 much, far, still, even, a lot. 그 다음에 B보다 뭐뭐 배 A한 배수 나오고 as A as B 그거.
그 다음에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더욱 뭐하다. The be, the be, the be, the be. 마지막 비교의 대상은 반드시 쓴다. 뻔히 알아도 정확히 쓴다. 단수면 that으로 바꾸고 복수면 those로 바꾸고. 그거 요 네 가지만 알면 끝이다. 그래서 비교는 오늘 문제 풀고 깔끔하게 오늘 끝낸다. 그러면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일 거야. 십일 번까지 해석을 써보고 해석을 써보고 어, 뭐 답을 고르거나 바르게 고치거나 그렇게 해봐. 한, 한 십, 십, 한 십이, 삼 분 정도 줄게.